자, 십 번 할게. 필수예제 십 번. 자, 필수예제 십 번은 자, 에프엑스가 주어졌어. 자, 에프엑스가 뭐라고 주어졌냐면 사분의 일 엑스 세제곱, 그 다음 삼분의 이의 엑스제곱, 그 다음 더하기 오. 자, 이렇게 주어지고 다음 극한값을 구하래. limit, 자, h가 영으로 갈 때 어, f 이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f 이 플러스 h, 어, 그 다음 여기 h 이렇게 돼 있어. 자, 너희들 이런 식을 딱 보면 뭐 이용하는 문제야? 이거 뭐로 바꿀 수 있어? 미분계수로 바꿀 수 있지. 이거 우리 앞에서 했잖아. 그 몇 페이지야, 얘들아? 앞에 우리 배웠던 거. 저기 육십사 페이지하고 육십오 페이지 미분계수를 이용한 극한값 계산 그거 했었잖아. 기억나지? 어? 이거 직접 대입해서 풀면 못 풀어. 야, 여기 x자리에 이 플러스 삼 에이치 집어넣고 요거 세제곱 전개할 수 있겠니? 그리고 영분의 영꼴 못 만들잖아. 이건 백 퍼센트 미분계수로 바꾸라는 문제지. 그러니까 이런 게 시험 문제에 잘 나올 거야. 그럼 나오면 미분계수로 바꿔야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아들어? 응? 야, 그럼 미분계수로 바꾸려면 어? 기울기 만들어내야 된다고 그랬잖아. 기울기. 야, 기울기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기울기? 에프 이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에프 이 플러스 에이치니까, 자, 여기, 여기 x좌표, 그지? 요 x좌표에서 요 x좌표를 뭐 해버려? 그치? 얘에서 얘를 빼. 그럼 분모에 뭐가 있어야 돼? 그치? 이 에이치가 있어야 돼. 근데 원래 h가 있었잖아. 그치? 그럼 곱하기 뭐 해줘? 그치? 이 해준다. 자, 그러고서 우리 여기 앞부분 있지, 앞부분. 이거. 자, 이, 이만큼이 뭐로 바뀐다고? 미분? 계수로 바뀐다고. 야, 요 미분계수 뭐라고 써야 돼? 어, 저 h에다 영 넣어봐. 그럼 요 x좌표가 뭘 향해 가? 이를 향해 가고 요것도 뭘 향해 가니? 이를 향해 가지. 그래서 f' 뭐라고 쓰는 거야? 이라고 쓰는 거야, 이렇게. 자, 이해 갔어? 어? 야, 그럼 이제 에프 이는 어떻게 찾아? 누구를 이용해서 찾는다, 앞으로는? 도함수를 이용해서 찾는다. 자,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사분의 삼의 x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x에 더, 어, 영 되네. 그지? 자, 그러고서 이제 얼마 집어넣으면 돼? 어, 이 집어넣으면 돼. 에프 이는. 그럼 뭐 돼? 삼 빼기 삼분의 팔? 어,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지? 어, 그러면 요거 여기다 두,
삼분의 일.
어, 삼분, 삼분의 일. 어, 자, 감기 기운. 어. 자, 그럼 이거 곱하면 얼마야? 그래서. 따라서 답이 삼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지, 그지? 이제, 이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어? 어, 보면 미분계수 문제인 거 알아야 돼. 자, 거기 밑에 확인 체크들도 다, 어, 같은 문제들이니까 미분계수를 가, 바꿔서 풀, 푸시고. 자, 필수예제 십일 번인데, 자, 필수예제 십일 번도 똑같은 주제이기 때문에, 어, 이어서 그냥 설명할게. 자, 자, 십일 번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어, 비엑스야. 자, 요거는 미지수 결정 문제죠. 그지? 미정계수 결정 문제야. 자, 그리고 극한이 두 개가 나왔지? 자, 얘가 십사. 어, 자, 이거, 야, 이거 직접 대입해서 영분의 영꼴 인수분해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누가 훨씬 빠르고 편해? 미분계수가 훨씬 빠르고 편하잖아. 야, 이거 기울기인 거 보이지? X 증가량, 그 다음 무슨 증가량? Y 증가량. 그 다음 극한 했으니까 뭐로 바뀌어? 미분. 계수로 바뀔 거 아니야. 얼마라고 쓰면 돼? F prime. 그치? 걔가 얼마 나오면 돼? 십사 나오면 되는 거고. 자, 요거는 아직 미분계수 모양이 아니잖아. 그지? 자, limit x가 일로 가는데 분자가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니까 야, 분모에 뭐라고 써야 돼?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야 돼. 근데 요거 합차로 쪼개지지. 그러면 여기 x 플러스 일만 쓰시면 되는 거고 요게 마이너스 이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얼마야? 요거 f prime 일인 거지? 그 다음 여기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한 개 마이너스 이인 거야. 자, 따라서 f prime 얼마가? 일은 여기 이렇게 곱해주면 얼마? 마이너스 사지. 일단 요거 이해 갔어? 어, 자, 그러면 이제 요걸 이용해서 여기 에이비 값 결정해주면 되는 거야. 자, 이제 무슨 함수 찾아서? 어, 도함수를 찾아서. 자, 도함수 찾으면 어떻게 돼? 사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뭐? 어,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이거 보이나? 어, 내 팔이 보이니까 보이겠지? 어, 지민아 보이지?
네.
어, 혹시 너도 안 보이니?
네, 보여요.
어, 그래. 어, 안 보이면 안경 바꿔야 돼, 그지? 자, 아, 아픈데 왜 이러지? 자, 얘 집어넣어. 너희들 근데 아무 말도 안 하냐? <laughs> 삼십.
삼십이,
어, 내가 쓸데없는 소리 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해.
사, 사,
어, 자, 굉장히 냉정한 애들이구나. 자, 집어넣어봐. 자, 사.
이,
이 에이 플러스 비는 얼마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사. 야, 이거 연립하면 되지.
네.
할 수 있지? 어? 연립방정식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어? 야, 이, 어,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어? 앞으로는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뭐로 바꾸라고 이렇게? 미분? 계수로 바꾸라고 얘들아. 응? 아, 선생님 꼭 이렇게 풀어야 돼요? 아니야. 이것이 다 여기다 집어넣고 영분의 영꼴 인수정리로 풀어, 풀 수도 있어. 근데 대신 풀이가 굉장히 길어. 그지? 그러니까 되게 비효율적이란 얘기지. 어? 어 그러니까 어, 너희들이 편한 방법에 좀 익숙해지는 게 좋겠지. 그지? 그러니까 좀 형태를 좀 잘 보라고. 어? 어, 자, 그런 의미로 자, 이제 이어서 갈 건데 필수예제 십이 번 있지. 어, 그것도 이제 별표하시고. 아씨, 아씨, 아파 죽겠는데.
그거는 벌,
어, 뭐라, 뭐라고? 지우지 말라고? 야, 요건 지워도 되잖아, 여기는. 어. 자, 필수예제 십이 번. 자, 어, 일단 내가 일단 문제만 써놓게. 어? 혹시 필요한 거 정리할 사람들 정리 좀 하시고. 자, 예, 얘들아, 이제 설명해도 되겠니? 어? 어. 야, 십이 번 봐봐. 자, 분모가 뭘 향해 가? 영을 향해 가죠? 얘들아, 분모 영을 향해 가지? 분자도 어, 일 더하기 이 빼기 삼 되잖아. 그지? n제곱 했는데 이제 일은 거듭제곱 해봤자 일이니까. 그러니까 얼마 돼, 얘도? 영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분의 뭐 꼴이야? 영분의 영 꼴. 그러면 너희도 영분의 영 꼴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풀었어?
인수분해 했지. 그러니까 분자를 이제 조립제법 했잖아. 근데 얘는 조립제법이 하기 편해, 나빠? 나쁘지. 왜? n이 미지수로 돼 있잖아, 차수가. 어? 그래서 자, 우리 영분의 영꼴 문제 있잖아. 영분의 영꼴 문제를 우리가 지금 미분을 활용했잖아. 미분을 사용해서 풀 수 있어. 근데 너희들 앞에 영분의 영꼴 문제 대부분이 미분 사용하면 훨씬 편해. 풀이 자체가. 실제로. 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이제 뭘 사용할 거야? 미분을 사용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미분을 사용할 거냐면 잘 들어야 돼. 요 상수항 빼놓고 있지. 요거 상수항. 상수항 빼놓고 에프엑스로 치환한다. 여기 상수항 빼놓고 뭘로 치환한다고? 어, 에프엑스로 이렇게 치환해. 야, 그럼 여기 삼 있지, 삼. 얘들아, 이거 삼 있지? 어, 그러면 그 삼은 자동 에프 일이 돼. 일 집어넣으면 삼 나오는 거 보여? 어, 왜 자동 에프 일이 되냐면, 어, 자, 내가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 자, limit x가 뭘로 갈 때? 어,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얘 앞에 있는 문자 여기까지를 뭘로 잡았어? 에프엑스. 근데 얘가 영분의 영꼴 돼야 되잖아. 영분의 영꼴이니까 반드시 에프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삼이 자동 뭐가 된다고? 어, 에프 일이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식이 이렇게 바로 바뀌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에프엑스로 놓으면 여기까지 알아들어? 그러면 얘는 뭐로, 뭐야 얘가? 이거 미분 계수잖아. 얼마? F prime. 그치, 일인 거지. 아, 그럼 따라서 F prime 일이 얼마라는 소리야? 그치, 십이. 얘들 알아들었어? 어? 이거는 조립제법이 쓰기 편해, 불편해? 불편하지. 조립제법이 쓰기 불편하면 미분계수 쓰라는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거기 밑에 있는 유제들이 다 그런 문제들이야. 어? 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십 차야, 십 차. 아니야, 아니야. 이십 차야, 이십 차. 어? 이거 쭉 긋고, 스무 개 긋고 있으면 두들겨 팰 거야. 그렇게 풀지 말라. <laughs> 그렇게 풀지 말라고. 응? 어, 아, 선생님 저 풀 줄 알아요 하고서 이렇게 긋기 시작하면 망하는 거지, 그지? 어, 언제 그렇게 풀, 풀 수 없으니까 지금처럼 미분계수를 이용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이거 이제 미분해봐. 미분하면 어떻게 돼? n, x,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얼마? 이 되지. 자, 그러고서 이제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어, n 더하기 이 되죠? 걔가 뭐 나오면 돼? 십이. 그럼 따라서 n은 얼마? 어, 십이 정답이 되겠지.
얘들아, 어, 이해 갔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하나 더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 limit x가 일을 향해 가는데 x 이십 제곱 더하기 x 빼기 일에. 자, 이거의 값을 구하래. 어, 조립제법 하지 않는다고. 어, 어떻게 놓는다고? 에프엑스를 뭐로? x 이십 더하기 x라고 놓고 여기 빼기 이 있지, 이. 어? 제가 누구랑 똑같다고? 어, 에프 일하고 똑같아지는 거라고. 그치? 여기다 일, 일 집어넣으면 이 되잖아. 어? 그래서 이제 식이 뭘로 바뀌어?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 되지? 어, 그럼 결과적으로 뭐랑 똑같은 거야? 어, 그치. f prime 일하고 똑같은 거야. 그럼 f prime 일이니까 이제 이거에 무슨 함수 찾아서? 도함수. 그럼 prime x가 이십 엑스의 십구 제곱 더하기 일이지. 그럼 여기에다가 뭐만 집어넣으면 돼? 어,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이십일. 요게 정답. 어, 이해 갔지? 어?